샬롬. 오늘도 주께서 은혜로 여러분의 발걸음들을 지키시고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명령을 지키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예수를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가장 단순한 대답은 예수 믿고 구원받기 위함입니다. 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전혀 틀리지 않은 대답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되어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게 될 것이 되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 즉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우리 신앙 여정의 출발점에 불과합니다. 여행을 시작하고 출발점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목적지를 향하여서 발걸음을 내딛게 되지요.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신앙의 여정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신앙의 출발점 위에 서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마치 미로에 갇힌 사람처럼 제자리를 맴돌고 있는 경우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하심, 즉 의화를 얻은 후에 거룩하여짐, 성화의 과정을 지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의 옷 입을 영광스러운, 영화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그런 면에서 거룩하여짐, 즉 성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하지 않아도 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간절하게 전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습니다. 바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들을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엄하신 명령이죠. 거룩하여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윤리적으로 아니면 도덕적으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만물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 즉 생명의 영의 인도와 동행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모습을 갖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죄와 대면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죄를 향하여 바라보고 있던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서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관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유일한 분이십니다. 내가 주인이 되었던 삶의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성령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분산시킬 것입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뒷걸음질 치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던 눈을 돌려 세상을 바라보도록 유혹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주저앉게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 그 한 걸음을 내디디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반걸음이라도 앞을 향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덧입는, 더욱 빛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절대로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사십 년을 함께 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에 함께 동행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의 발과 발목에 힘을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로 그 자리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발걸음 되시기를 바랍니다.